저는 결혼하고 사회에 나온 지 19년이 되었습니다. 19년 동안 저는 네트워크 사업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네트워크 사업을 하다가 회사가 없어지고 해서 또 만났는 게 네트워크 사업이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지금은 이제 2년 동안 네트워크 사업으로 의료기기로 사람 몸을 케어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돈을 조금씩 벌고는 있는데 계속 일은 하지만 돈도 벌고는 있는데 빚은 그대로 있고 빚으로 힘든 생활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재미도 있고 사람을 케어하면서 소통도 하고 그 사람으로 인해서 정법으로 공부를 삼아서 진행을 하다 보니 보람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왜 네트워크로만 일을 계속 진행을 해야 되는 건지, 또 저는 어떤 공부를 잡고 가야 되는 건지 스승님의 지혜의 말씀 청합니다.
우리가 네트워크 사업이 뭔지를 조금 알아야 되는데 네트워크를 다 몰라요. 그러면서 네트워크 사업 한다. 네트워크 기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름이 네트워크 기업을 한다. 이렇게 하면 의의가 안 맞아요. 네트워크 사업한다라고 하면 의의가 맞아요. 우리가 기업이 뭔지 사업이 뭔지를 좀 알아야 돼요. 그러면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것이 우리가 이게 뭐 20, 30년 전, 50년 전에 우리가 모질하고 지식을 인자 막 갖출 때 네트워크 사업을 있었나면 대한민국 없었어요. 그런 거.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게 우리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나니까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게 이 사회에 나옵니다. 이 네트워크 사업이 뭔지를 그때부터 연구를 하면서 뭔가 그 안에 깊이를 담아야 되는데 그걸 안 담고 그냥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이름만 가져와가지고 물건 팔아처먹고 있는 기라. 이거는 사업이 아니고 장사하는 거예요. 이름은 네트워크 사업이라고 해놔놓고 물건 팔아먹고 사람 끌어모으고 더 많이 팔고 돈 벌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네트워크 사업이 아니고 장사치들이에요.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것을 빙자한 장사치. 이걸 길게 하면 어떻게 되냐? 니 거 다 뺏겨야 돼요. 길게 한 사람 치고 저 사람 어렵게 안 사는 사람 없어요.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건 네트워크 사업을 하면 니는 가면 갈수록 아주 질 좋은 삶을 살게 돼 있어요.
근데 사업을 안 하고 장사를 해먹고 그래서 내 욕심을 자꾸 채우고 있어요. 말은 아니다라고 하면서 네트워크 사업 한다 하면서 거기다 뭐를 담았느냐면 세상에 좋은 말은 다 갖다 써요. 그게. 말만 갖다가 쓰는 거지 그 사람이 그렇게 살게끔 교육시킨 적이 없어요. 그래서 네트워크 사업이라고 하면 시작은 했지만 다 망해요. 그러면 네트워크 사업이 잘못된 거냐? 아니에요. 시대에 맞게 기가 차게 나온 게 대한민국이에요. 나왔는데 그 네트워크 사업을 하러 오는 사람은 전부 다 욕심을 갖고 오는 거예요. 나도 지위가 높아지고 싶고 돈을 많이 벌고 싶고 사람들 이끌고 싶고 이런 사람들이 다 나와요. 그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지금 정법을 들으면서 잘 생각을 해봐요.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것은 방편으로 이걸 무대를 놨는데 많은 사람이 오니까 이 사람의 질을 높여주는데 가르침을 줄 수 있는 교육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서 전부 다 주위의 사람을 끌고 오게 하며 교육받으러 간다 하는 게 전부 다 그는 단어 배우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국제사회에 아주 세계를 위해서 우리는 뭐든지 다 할 것처럼 이야기해놔놓고 나중에는 시키는 건 전부 다 물건 팔게 만들고 사람 끌고 오게 만들고 돈을 투자하게 만들어서 이걸 언젠가 이게 사고 나겠다 싶기 좀 전에 이 돈 들고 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고가 많이 나니까 네트워크 사업을 딱 한다라고 하면은 벌써 이 검찰에서 요시찰 딱 돼요. 하도 사고가 많이 나는 거니까. 지금 그거 모르고 있으면서도 전부 다 그거 다 관리받고 있는 거예요. 언제 튈지 모르기 때문에. 사고나 튀불면 여러 국민이 힘들어졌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해결하는데 엄청나게 힘들거든. 그래서 그 추종자들 전부 다 지금 관리 들어가고 있어요. 어떤 튀면 딱 잡으려고. 그래 해결하지. 하도 그래갖고 그래. 그런 것들 조금 이제 재밌게 이제 그것도 알아놔야 되고. 이 네트워크 사업은 우리가 어느 정도 중단계까지 공부가 마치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네트워크 사업에다가 홍익인간의 교육을 넣었으면 기가 찰 뻔했죠. 우리가 여기에서 못 배웠던 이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너에 대한 가르침, 너는 홍익인간이므로서 홍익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되고 이런 것들에 전부 다 그 단어를 주워온 걸 여기다 낀구면 다 맞아요, 이게.
우리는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서 모이는 단체다. 돈을 벌려고 해서 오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하나 공부를 해가지고 한마디 한마디가 다른 사람한테 도움이 될 때 다른 사람은 전부 다 우리를 따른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넓게 국민들이 같이 해서 세계로 나갈 것이다. 지금은 욕심낼 때가 아니고 그렇게 해가면서 이 프로그램을 짜서야 돼요. 다 같이 잘 살아야지. 온 국민이 잘 사는 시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같은 방향으로 바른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잘 짰으면 너무 좋죠. 너무 좋으면 어떻게 하냐? 물건 사지 마라 해도 사요. 그거는 덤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이에요. 덤으로. 우리한테 바른 교육을 시키면 어떻게 되냐? 돈 내라 안 그래도 돈 내요. 저절로 나와. 그래서 우리가 네트워크라는 것이 다단계. 이거는 법을 가졌을 때 하는 거예요. 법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법을 접하기 위해서 모이는. 기가 차게 맞게 들어왔죠. 근데 이 나라 법이 안 나왔어요. 법이 안 나와갖고 그 위에 담을 수 있는 이 마당은 벌려놓고 이 탑재할 수 있는 콘텐츠가 안 나왔어요. 교육 콘텐츠가. 그래서 다 실패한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네트워크 한다 그래. 네트워크 하면 네트워크는 한다 그러지 네트워크 사업 한다는 소리는 하지 마요. 그건 창피스러운 이야기예요. 네트워크하고 네트워크 사업은 틀려요. 네트워크는 다단계가 되지만 사업이라는 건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할 때 하는 거예요. 그 소리는 기업이 뭐냐면 기업은 성장하는 거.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경쟁을 해가 너무 죽어도 나는 성장해야 돼. 성장형 기업이 있고 망한 기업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서로가 혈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장하기 위해서. 이게 기업이야. 그래서 기업 한다는 사람이 어째 저러노 그러죠? 남한테 이겨야지 성장하니까. 경쟁을 하는 게 기업이에요. 기본적으로 성장을 하고 나면 여기서는 사업가로 변해야지. 여기서 또 기업가로 너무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되냐?
이제는 교도소 가야 되고 청문회 가야 되고 뭐 이게 지탄을 받아야 되고. 왜? 기본적으로 네가 기업이 성장하도록 키워준 건 이 사회입니다. 그러면 인자 생각을 할 때 사업가로 변하는 건 어떤 거냐? 이 사회를 필요한 것이 뭔가를 찾아야 돼요. 경쟁을 하려고 그러지 말고 인자는 경쟁하는 것도 하지 말라는 게 하고 있으면서도 이 사회에 필요한 게 뭔가를 정확하게 찾으려고 들어야 돼요. 그걸 찾았다면 그거를 행하는 거예요. 이 사회가 지금 필요한 거를 찾아갖고 가져 나오면 어떻게 되냐? 사람들을 널리 이롭게 하면서 이것은 이 사회가 전부 다 찾죠. 이건 필요하니까. 그러면 이 기업은 사업을 하는데 엄청난 경제가 일어납니다. 그건 돈 벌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필요한 일을 하니까 너무 많은 사람이 이걸 좋아서 이걸 쓰니까 돈은 저절로 만들어져요. 사업가가 되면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한다니까 내가 버는 돈을 퍼준다가 아니에요. 이 내한테 들어온 경제를 가지고 이 사회에 필요한 게 뭔가를 정확하게 찾는 거예요. 그 사회가 필요한 짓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어려워지지 않고 힘들지 않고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그렇게 사니까 우리 돈은 우리가 얼마든지 줄 수 있어요. 이게 사업가하고 기업인이 다른 겁니다.